나도 내가 참 오천에서 살아지면 내가 두 번 다시 내가 오면은 오천 보고 내가 오줌도 안 돈다 그랬다. 그런데 이십 년 만에 이래 온다. 십오 년 만에. 에휴. 근데 내가 오천이 선물을 얼마나 들랑달랑 했는지 모른다. 엄마는 어디 샀어?
저 청님에
정림시 그렸어. 그걸 소문났대요. 그거 뭐 타고 버스 타고?
우리 딸이 어제 뭐 반찬 사러 오니까 여기 갔다 그때 그래가
아, 딸이, 딸이 와갖고 내려놓고 간 거요?
반찬 사러 오이 하더란다.
아,
그래 내가 오늘 구경 가보자.
아, 그래가 그냥 오늘 구경 온 거요?
그래 나는 이런 거 좋아하거든.
아, 나는 그 딸내미가 또 나는 또 버스 차 타고 여기 내려놓고 나는 그냥 신고려장 치는 줄 알았지. 나 깜짝 놀랐다. 아이, 그게 아니었구나.
작년에 저 문덕이 할 때 한번 갔거든 또.
음. 어. 엊그저께 요거 있잖아. 포항문화제도.
어쩌니 몰래가 나.
아니, 며칠 전에 했어.
아,
나는 이쪽에 냉, 냉채 길 건너서 포항문화제 했어.
아 한다. 날로 뭐 가자 내렸다.
어.
그래 갔다.
그 각설이 와갖고, 그
각설이를 내가 잘하는지 내가 돈을 만 원 줬지.
와갖고, 그, 완전 역대했다, 그.
그때 나를 가니까 또 나를 만 원 주는 기라.
그, 몰라, 니가 자꾸 막아서 그런 것. 아유, 그랬죠.
그전에 내가 만 원 하다다 자네가 내가 욕본다 싶어 만 원 줘랐지.
그래갖고요. 어, 어, 어.
그때는
야, 몇 시 됐냐?
그래 앞에 가니까 앉아시 날로 만 원 주는 기라.
어, 어, 어? 알았어.
이래 장사를 해도 눈에는 영다 그다 날로 안다고 만 원 주는 기라.
응. 어. 아?
그럼 내가 왜 주느냐고 그러니까
가만히 있거라. 시간 아직 안 됐다.
아침에도 맛있는 거 한번 사자 주소 그래.
알았다. 이모 니도 그러면 집구석에 신랑이 저녁에 뭐 하자 갈 때 빨리 하면 좋잖아. 안 좋잖아. 어느 정도 분위기를 맞춰갖고 갈 것이 씻고 빨간불 들어오고 침대 누부가 준비가 됐나 물어보고 됐다. 그때 싹 올라가서 이제 아름답게 온 구석구석 다 만지고 그래요. 싹 하고 내려 기분 좋 엄마 맞지?
원래 내가 여자라 몰라.
여자 물이나 그, 그, 그 엄마는 그러면 전혀 그런 그런 시절도 없었나? 설아의 집에 자녀 몇 명 낳노?
강사는 사람 멸치는.
아니 집에 애새끼가 몇 명이냐고? 다섯 명이라고. 하기서 엄마 지금 엄마 엄마 원래 물어봐 대답 좀 해라.
아니 안 잡았다. 어메 이거 보고 간다.
이게 할망구야. 거지라고 깔보지 마라.
우리 이부 사람이 앵간하게.
아, 이부사를 뭘 몰라. 그 신기술 내가 묻는 말 대답하라 할게.
어이
엄마 원래 연세가 어이래요?
맞춰버려.
많아봐 육십아홉이네.
저렇게 봐줘도 안 되는 거야.
아엄마 때문에
날라다니겠죠. <laughs> 아이고 내가 못 산다 못 살아.
가나?
어? 아 너그 엄마가? 아 너그 엄마가?
이거 구경하러 왔다.
어이 죽여.
똥에 구경하고.
근데 진짜 더럽게 생겼네. 얼굴 벗겨. 아유. 맞아, 맞, 진짜 맞고 싶어. 큰일 나겠다. 얼굴 벗겨 내가. 어, 엄마, 엄마 미안해요. 네, 엄마 조심할게요.
저 딸이 어제 여기 와 보고 그래 가자.
아, 아네, 조심할게요. 아, 나 씨발, 거지가 또 내 세상 천에 마이크 잡고 내가 엄마한테 또 구십 도 허리 굽기 처음이다, 내가. 아휴, 내가, 내가 일 안 해야 되는데. 이제 시작하자. 뭐 십 분 빨리 한다고 어디 뭐 덧나고 오 분 빨리 한다고 덧나냐? 할 거 하고 뭐. 엿 안 판다. 오늘 선물 준다. 우리 여자지 엿 안 판다니까. 오늘은 내가 다른 거 선물 줄기다. 어, 젊은 사람들 있으면 씨디 줄 거고, 또 노인들 계시면 맛있는 거 먹을 거 입에 하는 군, 저거 군거 그러지. 그거 내가 줄 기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편안하게 놀다.
왜 앉아?
의자 이거 다 있다. 여기 앉아도 되고 여기 앉아도 구석구석 앉아도 된다. 그리고 우리 상가시장 내일 추첨은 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 무대 어디 칠랑가 모르겠다면 아마 내가 볼 때 저 밖에 칠 거 같네.
가만 좀 해.
추첨합니다. 한 시부터 다섯 시 추첨하면 그때 오셔가지고 일 등 상품 많이 타갖고 그래 가시기 바라요. 어. <coughs> 아휴, 뭐 아니 니가 지정을 잘못 눌러서 그래. 어, 니는 이제 장구 칠 준비 이제 시작해야지. 응, 그렇게 이제 하자. 우리 엄마는 뭐 불러 잘, 잘 불렀다. 좀 소문났거나. 그래서 이게 좋겠다. 이제 시작하려면은. 그래도 우리 엄마 좋아하는 노래. 그래서 우리 엄마 좋아하게 내가 엄마 나도 고장난 백시계 앉아. 빨리 와. 저, 추, 추, 춤춰. 세월아 너는 어찌 돌아도 보지 않느냐. 나를 속인 사람보다 네가 더욱 상처하더라. 한두 번 사랑 때문에 울고 났더니 저만큼 가버린 세월 고장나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좋다. 사리라리라리리리 치치치치치치짜 사리리리. 어우. 청춘아 너는 어찌 모른 척하고 있느냐. 나를 버린 사람보다 네가 더욱 우정하더라. 덩글 쫓아가다 돌아봤더니 어느새 흘러간 청춘 고장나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고장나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지리링 짠짜란 짠 짠. 그래도 엄마 세상 살아도 고장 없이 사시오. 어떤 간에 이래 사나 저래 사나 가는 건 한평생 한시날 그날 좋은 날 좋은 시에 가면 되지만은 그래도 엄마 죽을 때는 좋은 날에 가시오. 언제? 금요일날 오후 여섯 시에 죽으면 되네. 어. 근데 재수없이 언제 죽느냐면은 재수없이 죽는 날은 이제 일월 일일날 어 아니면 이제 설날, 구정날, 아니면 추석날 요때 죽으면 자식들한테 요거도 먹네. 어 그렇게 그때는 그렇지, 그렇지. 엄마 자, 엄마, 엄마 똑똑하다, 야. 어, 야, 엄마 선물 한 개 주라. 아씨, 엄마 이래 똑똑할 때는 선물 줘야 돼. 어, 내가 봐라, 내가 장돌뱅이 됐겠어? 다 좋은 소리 하는 거요. 그래도 엄마 염색한 거요. 원래 그 머리요? 아, 염색한 거요? 아, 옆에 어, 엄마 자. 선물. 그거 보고 피부 좋아지라고. 그 콜라겐이 많아. 칠십팔 퍼센트가 흡수가 돼. 어, 그러니까 그거 먹고 피부 좋아져갖고 시집을 한번 더 가든지 아니면은 어떻게 어, 아, 영감 있어? 그럼 어째 임신 한번 더 하시든지 가라. 어. 그렇지, 그렇지. 어. 똑똑해, 똑똑해. 난 우리 엄마 저런 엄마 있으면 내 평생 업고 다니겠다. 어. <laughs> 네가 일러주면 안 되지. 혼나지. 내가 엄마들이 있으니까 즐거운 날에 계속 가야 되겠다. 응. 여수 가자. 응. 터져셔. 참을 수가 없도록 이 가슴이 아파도 여자이기 때문에 말 한마디 못하고 헤아릴 수 없는 혼자 진 인생 고달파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아참아 잘한다 안나기에 눈물로 보냅니다. 여자의 일생. 어, 자, 이걸로 박수 치고 박수 쳐. 이야 놀라 박수 치는 거 가자. 시린 자리리 견딜 수가 없도록 외로워도 슬퍼도 여자이기 때문에 참아야만 한다고 내 스스로 내 마음을 달래어가네. 이타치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참아야 한다기에 눈물로 보냅니다. 여자의 일생. 야, 왜 끝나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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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손 안 댔다.
네가
조금만 됐다 이거만.
신명나게 가는데 네가 잘해야지.
계속 돌리지 마.
아니, 애, 애가 안 그래도 진짜 춤추는데 진짜 춤추는데 공연할게. 지금까지 하면 못 살 것 같다고 아쉬움만 두고 떠나야겠지. 여기까지가 우리 전부였다고 더 이상은 욕심이겠지. 피할 수 없는 운명 앞에 소리내어 울지 못하고 까만 숫덩이 가슴 안고 삼켜버린 사랑의 눈물. 이별한 새 너무 두려워 이대로 떠납니다. 지지지지. 아, 잘 논다. 돌아서서 흘린 내 눈물 속에 우리들의 사랑 묻어버리면 못 가두던 나의 첫눈 노래도 바람으로 흩어지겠지. 피할 수 없는 운명 앞에 소리내어 울지 못하고 까만 숫덩이 가슴 안고 삼켜버린 사랑의 눈물. 아침이 오면 너무 초라해 이대로 떠납니다. 가자 가자. 진짜 엄마 힘 안 들어? 괜찮아? 어, 혹시 쉬자면 거기다 이야기해. 이별에 밤을 새우고 바람처럼 떠나간 당신, 그렇게도 정을 주며 사랑했던 사람인데 소리치며 통곡해도 소용없나고 끝까지 그 사랑이란 것을. 가거라 가거라 정말 가거라. 아, 가슴에 젖은 암차의 눈물. 에이, 좋아. 야, 오늘 네가 저같이 나? 어. 야, 그 나도 쳐대. 이별에 밤을 새우고 구름처럼 떠나간 당신, 그렇게도 정을 주며 기약했던 사람인데 가슴 치며 공곡한 소용있나요? 까짓 사랑이란 바람 같은 거 가거라 가거라 아주 멀리 가거라. 아, 아, 가슴 버린 암차의 눈물. 하나 둘 셋. 엄마 두 곡 치면 힘들지? 어, 이럴 때 이제 내가 이제 잠시 이제 또 숨 쉬라고 또 내가 이제 다른 것도 할 거야. 어, 또 앉아있어 이제 또. 어. 하다 내가 엄마, 엄마 춤추는 거 보니까 심장마비 걸려 죽어 싶어. 내가 가리 노래 부르면서 내 가슴이 두근두근 이랬다. 아니 이러다 쓰러졌고 뭐 골치 아프거든. 어, 어? 안 쓰러진다고? 아유, 그래도 엄마 장정해. 괜찮아. 응. 야, 이제 내가 이제 북을 한번 또 칠게. 북을 앞에 꺼내놔. 이거 좁아서 안 된다. 응. 북 좀 이제. 아유, 좋다. 이제 북을 또 한번 우리가 상가시장 잘 되고 우리 상인들 모두 대박 나고, 어, 엄마 조금 시끄러울 때는 빨리 귀, 귀 막아야 돼. 이 소리가 이 소리 나중에 엄청 커. 야, 요 괜찮냐? 그래도 자리 잘 잡아야 된다. 잘못하면 천장 날아간다. <laughs> 그래도 음, 북은 하늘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북을 칠 때는 우리 상가시장도 다 잘 되고 또 뭐가 더 잘 되냐면은 우리 오천의 요 주위에 계신 주민분들도 다 잘 돼야만이 삼광시장 시장 보러 오네. 주민들이 잘못되면 시장이 또 장보를 안 오면 진짜 상인도 굶어 죽는다. 그렇게 우리 옆에 계신 우리 오천 시민, 요 오천에 읍내, 읍내에 계시는 우리 모든 시민들이 어떻게 사랑의 발걸음, 아름다운 눈빛, 아름다운 입술로 말 한마디 하면서 찾아오시는 곳이 요 자리에 어디라고? 그래, 삼광시장 와야 돼. 안 오면은 상인들 진짜 굶어 죽는다. 그러니까 와서 많이 팔아주고 하나 더 사면 더 물어주고 하잖아. 롯데마트 홈쇼핑, 뭐 대백마트, 대백쇼핑 뭐 어디 가봐봐. 뭐 철제 철제 붙여놓고 누가 거다가 더 주디요 콩나물? 안 주잖아. 여기는 가봐. 콩나물 사면은 천 원치 사면은 주먹을 이래가 한 번, 두 번, 세 번 담을고 세 번 반 아니면 네 번 더 물어 더 줘. 얼마나 인심 좋아. 그래서 제일 전통시장이 제일 중요한 거요. 전통시장 없으면은 모든 시장이 필요가 없네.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고, 우리 오신 분들 시장을 많이 애용이조로 해서 내가 이 북으로 한번 신명나면 두들고 우리 상, 삼광시장 우리 상인들 대박나고 오신 모든 분들 진짜 복 받으시라고 내가 한번 두드려 드리겠습니다. 자, 오작교 준비됐냐? 갈, 음악 올려!
약간 저쪽도 박수 안 치고 그러냐. 나는 죽겠구만. 삼광시장 대박 나라 북장부 북 쳤는데 와 대박수 안 치고 그러나! 숨차 뒤지려고. 너희들 나가 참아라. 얼마나 힘들고. 야, 물 좀 줘. 아유. 그래도, 그래도 북 치는 소리 들만하죠? 예. 삼광시장 그때 대박 나라 내가 오늘 힘을 친 거야, 이제. 어. 아이고. 이거 뭐 오줌 노래지는데. 자, 마이크 잡고 뭐 말만 한데 내가 해듣게. 어. 아, 내가 지금 볼 때 감색이래. 영상 잡아야 엄마들 안 보여. 다 장됐기 때문에. 나중에 갈 때 네가 정상이 올라가야 되겠다. 어? 아니, 공개는 네 자리로 올라가. 나중에. 노래할 때는 괜찮아. 근데 어, 네가 대갈박 차박고 할 때는 여기 올라가란 말이다. 그래 네 엄마들 다 보일까 이가. 알았어. 그렇게 내 콘로도 끼워주고 갈게.
아, 우리 이중아 씨에게 박수 한번 주세요. 아이고, 썩을 너무 빨리 뒤져야 되겠는데 저거 뒤지도 안 하고. 응.